어, 저희 회사는 무인 주문과 무인 쇼핑, 그리고 다양한 핀테크 결제 수단을 연동할 수 있는 인공지능 기반의 무인 매대로서 예, 공간 공유 경제 모델을 지향하는 회사입니다. 저희 인공지능 매대 이름은 아이스고라고 하는데, 미국에는 아마존고라고 대형 매장의 인공지능 매장이 있습니다. 저희는 소형 매대를 가지고 예, 틈새 시장을 예, 확대해 나가는 그런 모델이고요. 저희 아이스고가 확대되면 어, 다섯 가지 현안을 해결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로페이를 비롯한 저희 앱도 있지만 다양한 간편결제 핀테크 수단들이 확실한 홍보처가 되고 또 확실한 사용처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저희 매대를 가-, 활용하여 청년과 시니어 창업, 관리 운영하는 새로운 창업 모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그 소상공인들 매장에 설치를 해서 소상공인들이 지금 현재 뭐 최저임금 인상이라는 여러 가지 현실적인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부가 수익을 창출해서 약간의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스타트업 중소기업 등 제품을 만들어서 홍보할 곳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판매할 곳도 필요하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판로 개척에 어, 지원을 해줄 수 있고요. 저희 이 AI 인공지능 매대는 또 공간, 한 평의 공간을 공유해서 유휴 공간에 설치되기 때문에 결국은 공유 경제 모델의 어떤 성공 롤 모델로 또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이 매대는, 어, 작년, 어, 유월부터 판교에 있는 열네 개 소상공인 매장의 한 평을 공유해서 예, 저희 기준으로 일 점 영 모델이 시작을 했고요. 일 년 동안 저희가 여러 가지 현장에서 불편한 점들을 보완해서 이 점 영, 현재는 삼 점 영은 완전 무인 매대이고요. 사람의 뭐 손을 거의 타지 않고 자유롭게 돌아가는 인공지능 매대입니다. 그래서 삼 점 영 이 모델은 서울에 있는 성동구와 강남구에서, 어, 시범사업 테스트베드를 진행하기로 지금 계획이 돼 있고, 하반기에는 성동구와 강남구 주민센터와 공공기관의 어떤 유휴공간, 그리고 소상공인 매대, 매장에 저희 매대가 설치되어서 청년과 시니어 지역에 있는 그 창업자들을 육성해서 일단 시범사업을 해서 백 개 정도의 매대가 설치될 예정이고요. 이 성공 모델을 가지고 내년에는 서울 수도권에 천 개 정도의 이 매대를 설치해서 청년과 시니어 창업자 모델을 계속 이어나가서 예, 이 모델을 키워나가겠다는 게 저희 비전입니다. 저희들은 열려있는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다가가서 협의하고 저희와 협력할 수 있도록 저희도 최선을 다하고 성장하는 부분에 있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